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나모 샘곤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 이야기네요. 예, 저번에 네 번째 하고 음, 제가 광고를 잘못 드려가지고 어, 코드를 한다고 그랬는데 코드가 아니고 장조에 대해서 공부했으니까 이번에는 마이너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음, 장조는 스케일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장음계 하나밖에. 근데 그에 반해 마이너 스케일은 세 가지의 마이너 스케일이 있습니다. 먼저 자연 단음계, 화성 단음계, 가락 단음계. 그런데 그 중에서 최고 많이 사용하는 것은, 예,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는 자연 단음계입니다. 자연 단음계가 조금 그 노래에 따라서 조금 어, 또 코드도 바뀌고 뭐 이렇게 되는 뭐 스케일도 좀 바뀔 수가 있고, 그러니까 우선은 기본적으로 자연 단음계를 공부하면서 어, 더 더욱 이제 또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조와 마이너를 좀 비교하면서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나 그림에 이제 보다시피 밑에다가는 C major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는 C 마이너를 그 악보를 좀 그렸습니다. 이제 위아래를 비교를 하다 보면 더욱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밑에 그 C major 스케일을 보세요. 우리가 좀 저번에 공부했던 내용이지만 잠깐 복습하는 차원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 되어 있고, 미하고 파하고 반음, 그리고 시하고 도하고 반음, 이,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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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온음, 온음, 반음, 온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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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음, 이런 식으로 메이저 스케일이 구조가 이렇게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그럼 이번에는 마이너잖아요. 어, 말 그대로 이제 자연 단음계인데, 자연 단음계는 메이저와 틀이죠. 예, 같다 그런다면 뭐 메이저겠죠. 자, 그 마이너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이 도와 삼 도하고 반음입니다. 그 다음에 오 도와 육 도와 반음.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반음이면 일로 표시하고 온음이면 이로 표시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가 이, 일, 이, 이, 일, 이, 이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마이너의 스케일, 자연 단음계 스케일입니다. 저게 공식이죠. 처음 시작할 때 도로 시작해가지고 저렇게 숫자대로 나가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좀 이따 이제 C 마이너 다음에 이제 F 마이너도 한번 할 거거든요. 근데 그때도 설명하겠지만 그 내용을 이것만 공부하면 이해가 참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F 마이너까지 하나 더 취급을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하고 비교 한번 해볼게요. 밑에는 세 번째가 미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파였습니다. 그렇지만 저기는 어, 미가 플랫이 됐죠. 왜냐면 이 두 번째하고 세 번째가 반음이 되어야 되니까, 그게 바로 마이너의 공식이니까. 예. 그 다음에는 밑에 거와 마찬가지로 파와 솔은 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오하고 육에서 반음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밑에는 한번 볼게요. 밑에 오하고 육 봤더니 반음이 아니고 온음이죠. 오하고 육하고 이렇게 이음줄로 돼 있죠. 밑에 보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솔과 라인데 거기는 반음이 아니고 이로 써 있잖아요. 위에는 일로 써 있고. 예. 그 다음에는 이, 그 다음에 일. 자, 위에 보면은 그래서 어, 세 번째하고 여섯 번째가 플랫이 되는 겁니다. 반음이 내려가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보면 일곱 번째 보면은 어, 메이저에서는 그냥 C였는데 저기는 C가 플랫이 붙었네요. 왜 그러냐면 지금 A 라에서 플랫이, 라 플랫이 됐잖아요. 그 다음에 C가 돼버리면은 예, 안 맞죠. 온음이 아니잖아요. 반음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단삼도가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거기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온음이 되어야 되니까 A 플랫이 되니까 라 플랫이 되니까 B 플랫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어제도 어, 아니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D 얘기할 때 D는 샵이 몇 개 붙는다고 그랬죠? 두 개 붙는다고 그랬죠? 파하고 도하고. 그러면 C 마이너는 음, 스케일 자체에서 플랫이 세 개 붙습니다. 미, 라, 그 다음에 시. 그런데 이제 그 우리가 어, 샵 얘기할 때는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지만 샵이 하나 붙는 건 뭐 파에 붙고, 두 개 붙는다면 파하고 도에 붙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곱 개까지, 최고 많이 붙으면 일곱 개까지 붙게 되는 거고, 플랫은 그 반대입니다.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예. 만약에 플랫이 하나 붙는다 그러면 그거는 B, B, C에 플랫이 붙는 거고, 두 개 붙는다 그러면 미에 플랫이 붙는 거고, 또 세 개 붙는다 그러면 라에 플랫이 붙는 거죠. 그래서 C 마이너는 플랫이 세 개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밑에, 밑에 보면은 피아노가 돼 있죠. 보면은 보세요. 도레 한 다음에 미를 쳐야 되는데 미에서 플랫이 됐기 때문에 반음 내려가지고 검은 건반을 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파는 그냥 파니까 그냥 파 치고, 파하고 솔 치고, 솔하고 라를 쳐야 되는데 라에 플랫이니까 어, 라에서 플랫 시켜주고, C도 플랫 시켜주고, 그 다음에 도 치고. 밑에 메이저 볼게요. 미하고 파하고 반음이죠. 그 다음에 C하고 도하고 반음이죠.
다시 간단하게 정리한다 그런다면 에, 마이너의 구조, 어떤 structure냐. 자, 이, 일, 이, 이, 일, 이, 이 이러한 형식으로 마이너 스케일이 이루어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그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음, 자, 만약에 첫음이 파라고 그런다면 파로 계산해 가지고 또 이, 일, 온음, 반음, 온음, 온음, 반음, 온음, 온음으로 계산하다 보면 바로 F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스케일이 나오겠죠. 자, B 마이너는 어떨까요? B 마이너라고 한다 그러면 B 마이너니까 C가 되겠죠. C부터 온음, 반음, 온음, 온음, 반음, 온음, 온음 하다 보면 B 마이너의 자연 단음계 스케일이 나오겠죠. 어, 다른 이런 그 뭐 배우는 데는 이렇게 꾹 쭉 이렇게 나열을 했더라고요. C, D 뭐 이렇게 하고 E 플랫 뭐, 뭐 B 플랫 마이너 이렇게 써놨는데, 저는 일단은 구조에 대해서 어떠한 형식으로 되어 있느냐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서 한번 음, 마이너면 마이너, 장조면 장조를 새롭게 교선지에다가 그려가면서 스케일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바로 F 마이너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번째 얘기할 때는 우리가 어, 다루지 않았던 키죠. 음, 그때는 C하고 D하고 A하고 이렇게 다뤘는데 오늘은 또, 또 새롭게 또 공부하니까 또 하나 더 알아간다는 차원에서 F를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밑에 먼저 메이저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F니까 음, 파부터 시작하겠죠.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일단은 뭐 플랫 같은 거 붙이지 말고 그냥 쭉 한번 불러보자고요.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그러니까 팔, 여덟 개가 딱 되네요. 그러니까 보니까 어, 여기 밑에 피아노 보면은 세 번째가 라지요. 근데 세 번째하고 네 번째하고 반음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기가 바로 어, 반음으로 어, 됐기 때문에 B에 플랫이 붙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 뒤에 보니까 여섯, 일곱 번째하고 여덟 번째도 반음이니까 미하고 파하고 되는 거고. 그래서 F major 스케일은 파, 솔, 라, 시 플랫, 도, 레, 미, 파가 되는 겁니다. 구조 아시잖아요. 구, 구성. 구조에 대해서 이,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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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시작을 파부터 시작해서 온음, 온음, 반음, 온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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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음으로 하게 되면 바로 저런 스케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기 바로 F major 스케일이 되는 거죠. 이번에는 마이너니까 마이너 적용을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앞에도 우리가 C 마이너 할 때도 공부를 했지만 구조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메이저하고는 틀리죠? 온음, 반음, 온음, 온음, 반음, 온음, 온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구조에 맞아, 그 형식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플랫이 몇 개, 몇 개 붙어요? 네 개 붙습니다. 어떻게 붙을까요? 시, 미, 라, 레 이렇게 네 개 붙습니다. 그래서 F 마이너를 한다 그런다면 플랫 네 개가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 내가 F 마이너 내가 곡을 작곡을 한다 그러면 저렇게 플랫을 네 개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물론 뭐 중간중간 뭐 이제 흐름에 따라서 그냥 내추럴 제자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그 외적인 얘기니까 우리는 지금 마이너 스케일에 대해서, 자연 단음계 스케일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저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예, 죽어도 깨어나도 저건 외워야 되는 거고, 어, 다른 코드도 마찬가지겠죠. G 마이너면 G 마이너대로 바로 어떤 걸 적용할까요? 밑에 있는 거 온음, 반음, 온음, 온음, 반음, 온음, 온음. 시작을 솔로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계산하다 보면은 지금 보이는 F 마이너처럼 G 마이너 자연 단음계 스케일이 나오겠죠. A 마이너는 A 마이너대로, D 마이너는 레부터 시작을 해서 저 그대로 적용을 하는 거죠. 온음, 반음, 온음, 온음, 반음, 온음, 온음 하다 보면은 D 마이너 아, 자연 단음계 스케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제 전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제가 녹음을 하나 했어요. 그걸 보면서 아, 오늘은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다섯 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그 공식이 있잖아요. 어, 자연 단음계 그 공식, 그 공식을 꼭 외우셔서 어, 지금은 우리가 C 마이너하고 F 마이너만 어, 예를 들어서 공부를 했는데, 다른 마이너 같은 경우에도 그 공식을 그대로 적용시켜 가지고 어, 나름대로 노트에다가 한번 멜로디나 스케일을 정리하는 시간을 여러분들 스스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이야기는 코드에 대하여 서로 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꼭 여섯 번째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감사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